타이어가 아스팔트 위에서 날카로운 소리를 냈습니다. 차는 완전히 멈췄어요. 충돌은 없었지만 차에 갑자기 뛰어든 지우는 일부러 넘어졌습니다. 바닥에 무릎을 찍고 굴러 몸을 부르르 떨었어요.
차가, 자동차가 오고 있어요. 무서워요.
악몽 속의 지우는 공포에 젖어 있었어요.
싫어요. 자동차 싫어요.
새벽 세 시 잠꼬대를 하는 지우를 본 미수는 심장이 툭 하고 떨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지우야, 무슨 일이길래 이렇게 꿈속에서까지?
요새 부쩍 자면서 잠꼬대가 잦은 손자 지우가 미수는 걱정이 되었습니다. 꿈과 현실 사이에서 헤매는 아이의 작은 몸에는 설명할 수 없는 멍 자국들이 점점 늘어가고 있었습니다. 팔꿈치에 푸른 멍, 허벅지를 가로지르는 붉은 자국.
지우야, 할머니가 해결해 줄게. 걱정하지 마.
다섯 살 아이가 차량 공포증에 시달리는 건 분명 평범한 일이 아니었어요. 전직 강력계 형사였던 미순의 촉은 지우의 상처들이 모두 우연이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누가 이 순수한 아이의 영혼에 지울 수 없는 공포의 흔적을 새겨놓았을까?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은 어린 손주인 지우에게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걸까요? 아래의 사연체크 채널 본편 영상에서 그 다음 이야기 확인하세요.